원더풀 스토리 구약. 용감한 왕비 에스더. 에스더 1에서 10장. 하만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죽이려고 한다네. 삼촌 모르드개가 에스더 왕비에게 말했어요. 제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왕비님, 왕에게 우리를 도와달라고 부탁해 주세요. 모르드개가 말했어요. 하지만 에스더는 그렇게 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왕이 왕비 에스더에게 오라고 해야만 왕 앞에 나아갈 수 있었어요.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의 왕비인 에스더는 이스라엘의 여인이에요. 삼촌 모르드개는 성전 문을 지키는 왕의 신하였죠. 그런데 왕의 신하 중에 하만이라는 사람은 왕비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모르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일 계획을 세웠어요. 나는 죽고 싶지 않아요. 에스더가 말했어요. 하지만 에스더는 그의 백성들을 사랑했어요. 에스더 왕비는 목숨을 걸고 허락 없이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갔어요. 그런데 왕은 왕비를 기쁘게 맞아주었어요. 왕비가 너무 사랑스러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를 위해서 무엇이든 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제발 저의 백성들을 도와주세요. 에스더 왕비가 말했어요. 나쁜 사람이 우리 백성들을 죽이려고 해요. 저도 죽이려고 해요. 왕은 그렇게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왕은 에스더 왕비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나쁜 신하 하만에게 멈추라고 했어요. 에스더 왕비는 백성의 목숨을 구했어요. 에스더와 백성들은 이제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에스더가 용감한 왕비였기에 행복하게 되었어요.
항상 똑같은 하나님의 사랑. 욥기 1장 42장. 욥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많은 좋은 것들을 주셨어요. 그런데 슬픈 일들이 일어나 욥의 마음은 아프게 됐어요.
주인님! 주인님!
욥의 신하가 달려왔어요.
나쁜 사람들이 당신의 동물들을 잡아갔어요.
그러자 다른 신하가 욥에게 달려왔어요.
다른 사람이 와서 남아있던 주인님의 가축들을 죽였어요. 그리고 종들도 다 죽였어요.
말을 마치기도 전에 또 한 신하가 욥에게 달려왔어요.
주인님의 아이들이 모두 죽었어요.
욥은 너무나 슬펐어요. 욥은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나는 어머니 뱃속에서 벌거벗은 채로 나왔으니 벌거벗은 채로 돌아갈 겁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일을 겪어도 욥은 죄를 짓거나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 후 욥은 아프게 되었어요. 욥을 괴롭힌 이 모든 일들은 사탄이 한 거였어요. 사탄은 욥을 하나님으로부터 쫓아버리려고 한 거예요. 하지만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았어요.
나는 어떤 때에도 하나님을 사랑할 거야.
욥이 말했어요.
나는 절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을 거야.
괴로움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한 욥은 더욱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었어요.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었어요.